안녕하세요, 프렌즈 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타렉스 사륜 디젤 십오 인승 베이스로 제작된 스타렉스 낮은 침상 캠핑카입니다. 차량 스펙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 팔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며 십오 인승 어린이 보호 차량 베이스로 제작되었고 현재는 삼 인승 차량입니다. 차량 외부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스크래치와 오염에 강하고 독특한 외관으로 인기가 많은 랩터 라이너 도장이 되어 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도장 비용만 삼백 정도 소요되었고 차량 내부까지도 도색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위쪽으로는 태양광 사백 와트 패널 확인해 보실 수 있고 한전 충전은 사십 암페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트렁크 조명 설치되어 있고 실내에서 문 개방하실 수 있는 스위치와 전 창문에는 허니콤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상 아래쪽으로는 넓고 깊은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침상 좌측으로는 인산철 육백 암페어 배터리로 부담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무시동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일산화탄소 경보기, 무시동 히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과 컨트롤 패널 자리하고 있고 배터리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적산계와 십이 볼트 시가잭, 이백이십 볼트 소켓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상 우측에는 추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슬라이딩 조리대 컨트롤러와 침상 앞보기 스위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침상 앞쪽을 연장하시게 되면 두 분 충분히 취침하실 수 있는 넓은 침상 공간 확보하실 수 있고 앞서 보여드렸던 침상 앞보기 스위치로 침상에 편히 앉으실 수 있도록 변환이 가능합니다. 침상 가운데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서 필요한 물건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침상 위쪽으로는 개별로 끄고 켜실 수 있는 메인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상 아래쪽으로 위치한 배터리함에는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 정현파 인버터 삼 점 오 킬로와트, 한전 충전 사십 암페어, 주행 충전 오십 암페어, 태양광 사백 와트와 엠피피티 삼십 암페어까지 갖추고 있어서 차내에서 무시동 에어컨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고용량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쪽으로 설치된 전동식 슬라이드 조리대에는 넉넉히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육십오 리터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조리대 옆쪽으로는 수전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청수, 오수 각각 이십 리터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바깥에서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외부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하단부 매립식 테이블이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조리대 위쪽으로는 이십사 인치 삼성 스마트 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확인하겠습니다. 양쪽 모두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키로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키로수는 정확히 팔만 육천사백팔십팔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양쪽 열선 시트 설치되어 있고 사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 블랙박스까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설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 이천육백만 원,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전액 할부도 가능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가 궁금하신 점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고요. 업데이트 대기 예정인 매물 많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셔서 놓치시는 매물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